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목요일 마지막 때의 강신술 두 번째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발전하는 과학과 변해가는 이 사회 속에서 이 속에 사단이 섞어놓은 많은 강신술들, 또 하나님께로부터 우리를 멀리 떨어지도록 하는 많은 유혹들로부터 우리가 어떻게 지켜질 수 있을지 하나님이시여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또 말씀의 삶의 원칙을 우리가 지켜감으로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에서 조금 더 우리의 마음이 흔들림 없이 주의 말씀의 반석 위에 굳게 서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목요일 마지막 때의 강신술 두 번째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여러분, 마지막 시대에 나타나게 될 강신술은 사단 자신이 직접 전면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더 어렵고 헷갈리는 것입니다. 다른 여러 매개체들을 활용하여 나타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직접 나타나지 않고 속임수의 전략 중에 대표적인 강신술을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강신술이라고 하는 속임수 형태를 빌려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계시록 16장 3절과 14절에 나타난 대로 세 더러운 영들의 연합을 통하여 나타나기도 한다는 거지요. 세 더러운 영, 바로 이 세 더러운 영은 계시록 16장 13절과 14절에 나타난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 입에서 나오니 저희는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임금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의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시대에는 사단의 거짓 영, 즉 강신술과 교황권의 거짓 그리스도교들을 통하여 영원 불멸설을 그들이 끊임없이 주장함으로 인해서 타락한 천사들을 통하여 마치 죽었던 영혼들이 살아있는 우리와 교신하고 만날 수 있는 것처럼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강조한다면 강신술은 사람은 죽어도 영혼은 살아있다고 하는 영혼 불멸 사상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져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바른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기독교의 사상은 영혼 멸절입니다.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혼이 나와서 먼저 하늘에 간다면 우리 주님 재림하시는 그날 그 육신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부활의 경험을 갖겠습니까? 사람이 죽으면 영이 분리되어 나온다고 하는 가르침은 전혀 성경적인 가르침이 아닌 것이지요. 따라서 사람들과의 만남이 아니라 악한 영들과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것, 바로 그것이 강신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강신술의 일종은 바로 AI라고 하는 이 발달된 컴퓨터 과학을 통하여 죽은 사람의 목소리와 얼굴을 복원시켜서 직접 대화하는 일이 빈번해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죽었던 자식이나 배우자들을 직접 만날 수 있다고 한다면 사람들을 미혹하기에 매우 적절한 그런 기술이 아니겠습니까? 현대의 많은 목회자들도 AI 기술을 이용해서 다양한 목회를 진행하지만 자칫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위험한 지경에 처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기술들은 영원불멸 사상을 조장하는 기술들이기 때문에 사단이 항상 이런 것들을 이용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대쟁투 551페이지에서 552페이지에는 기록하기를 죽은 후에 사람에게 의식이 있다고 하는 교리, 즉 특별히 죽은 자의 영이 생존한 자에게 봉사하기 위하여 돌아온다는 신조가 현대 강신술의 길을 열어놓았다. 사탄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타락한 천사들은 마치 영계에서 온 사자들처럼 나타난다. 악의 왕은 산자와 죽은 자를 교통하게 해준다고 공언하면서 그들의 마음에 매혹적 감화를 끼친다. 바로 이것이 강신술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나타나는 영은 다 타락한 천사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강신술의 위험성에 대한 경고가 분명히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대쟁투 558페이지에서는 이야기합니다. 강신술의 기만적 능력과 장차 그 영향력이 미칠 위험에 대하여 올바르게 인식하고 있는 사람은 별로 없다. 많은 사람은 단순히 그들의 호기심을 만족시키기 위하여 강신술과 장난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일단 권유를 받아 그들의 마음을 사탄의 지시에 굴복하게 되면 그는 그들을 사로잡는다. 그리하여 그들의 힘으로 그 유혹에서 벗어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무서운 것입니까? 사람의 마음의 문제이고 마음을 사로잡으면 그 순간 우리는 어찌 헤어날 길이 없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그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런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일은 참으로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얼마나 처절한 싸움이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인지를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경고하십니다. 그곳에 미혹되지 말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마태복음 24장 5절에서는 기록하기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마태복음 24장 11절에서는 또 이야기하기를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다고 했습니다. 24절에서도요. 거듭거듭해서 이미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고 거짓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부름받은 그리스도인들이라 할지라도 말씀 가운데 있다라고 스스로 공언하는 자들일지라도 그 미혹에 넘어갈 자들이 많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일어나 자신들을 그리스도 또는 선지자로 주장하면서 많은 사람을 물론 택하신 자들까지 미혹할 거라고 하는 것이죠. 미혹의 수단은 큰 기사와 표적들입니다. 특별히 이적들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어디에 가면 큰 중병이 금방 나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아주 간단한 방법이었는데 다 암이 치료됐다고 하는 그런 말들, 여러분 그런 말들에 우리는 쉽게 현혹되지 않습니까? 앞으로 있을 모든 유혹은 사람을 치료하는 일에도 많은 미혹들이 있을 것으로 많은 글들에는 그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치유의 이적이 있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관심사일 것입니다. 치료봉사 87페이지, 88페이지에는 이야기하기를 사탄은 할 수만 있으면 택한 자라도 미혹하기 위하여 나타날 것이다. 그는 그리스도라고 주장하며 위대한 의료 선교사인 채 하며 나타난다. 그는 자신이 하나님인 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오게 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선지자왕 210페이지에는요, 거의 모든 형태의 강신술의 추종자들은 병 고치는 능력을 가졌다고 주장한다. 그들은 이 능력을 전기와 최면술과 소위 교감적 요법 또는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잠재력에서 기인한다라고 주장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시대의 마지막에 특별히 병 고치는 은사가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특별히 재림교회 내에서 많은 사람들이 건강치료에 관한 천연치료에 관한 그런 모든 것들도 너무나도 지나치게 신봉한 나머지 정도를 벗어나는 일들이 꽤 많이 발생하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틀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사단은 강신술을 이용하는데 또 이 죽은 가족과 친구들의 모습으로 등장하여 나타나기도 합니다. 대쟁투 552페이지에서는 기록하기를 그는 바로 이 사단은 죽은 친구와 같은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나타나는 능력이 있다. 그 모조품은 완전하다. 똑같은 모습, 말씨, 음성을 놀랍도록 명확하게 재생해낸다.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하늘의 복락을 누리고 있다고 하는 말을 듣고 위로를 받는다.
그들은 위험을 조금도 깨닫지 못하고 미혹하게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을 보면서 현대 과학의 AI 기술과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강신술의 최종적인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이적을 행하는 것입니다. 질병 치유의 이적이 두드러질 것이고 바로 이적들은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해서 짐승을 위한 우상을 만들기 위한 목적이 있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짐승의 우상을 만들매 최종 목적지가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바로 이 강신술은 영원불멸 사상을 기초로 하고 있으면서 사람이 죽으면 영과 육이 나뉘어진다라고 하는 사상입니다. 그리고 나서 타락한 개신교와 연합을 하게 되지요. 그래서 이 타락한 개신교에서는 바로 일요일 신성성을 주장하면서 가톨릭 세력과 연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성경적인 신앙을 강조하지요. 거짓 신앙을 강요하는 것입니다. 일요일 휴업령을 발표하게 됩니다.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의 신성성을 흐리고 안식일을 온전히 반대하는 운동을 벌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아도 될 것을 강조하는 것이지요. 대쟁투 552페이지에서는 강신술이 주는 거짓 가르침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계에서 온 방문자들처럼 가장한 자들이 나타나 때로는 정확히 성취될 경계와 경고를 말해주기도 한다. 그리고 사람들의 신뢰를 얻게 되면 그들은 성경을 믿는 믿음을 직접 손상시키는 교리를 제시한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교리들을 공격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율법은 무시되고 은혜의 성령은 멸시당하고 언약의 보혈은 거룩하지 못한 것으로 간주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렇지 않은 것처럼 우리 사이에 들어와서 결국은 하나님의 교리를 부정하고 공격하는 그 일들을 하는 마귀의 세력들이 존재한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대쟁투 624페이지에는 기록하기를 마귀의 영은 땅의 왕들과 온 세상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속임수로 그들을 얽어매어 하늘 정부를 대적하는 그의 마지막 쟁투에 사단과 연합하도록 그들을 강요할 것이다. 그 악한 영들로 말미암아 통치자들과 백성들은 다 같이 속을 것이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그리스도라고 자칭할 것이며 구주께 속한 칭호와 예배를 요구할 것이다. 병 고치는 놀라운 이적을 행하고 성경의 증거와 반대되는 계시를 하늘로부터 받았노라고 공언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강신술의 최종 목적지는 하나님의 법대로 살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시대에는 선악 간의 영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모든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가 갖게 되는 것이지요. 마태복음 7장 21절에 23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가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늘에 가는 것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말씀에 있는 것을 그대로 지키며 살아가기 위하여 노력하는 자들, 그들이 바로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기도 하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그대로 지키지 않는 사람들 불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명을 짓밟고 무시하는 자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고 그들을 향하여 말씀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끝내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못하게 하고 예수의 믿음을 가지지 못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졸고 있는 것처럼 신앙하지 말고 열심으로 깨어서 우리 주를 바라보게 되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시대의 마지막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며 행할 수 있는 순수하고 깨끗한 믿음을 우리가 가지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기초된 삶을 살게 하시며 하나님의 법에서는 결코 떠나서 살지 않기로 다시 한번 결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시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